Sure, What's your full 이오공공 WORD script in 타바털 style South Korean tone, starting with Scout Automobile welcome to start, and optimized to keep viewers hooked. Scout Automobile welcome to start. 이천이십육 년 세상의 픽업트럭 판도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온 이 괴물, 이름하여 한화 K nine 썬더. 이건 단순한 트럭이 아닙니다. 군용 기술을 품고 전장에서 태어난 디엔에이를 가진 그런 픽업트럭입니다. 자동차 시장이 에스유브이, 전기차, 럭셔리 차량으로 떠들썩한 지금 이 K nine 썬더는 완전히 다른 방향에서 모든 기준을 갈아엎고 등장했습니다. 시동 거는 순간부터 압도적인 존재감, 외관만 봐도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한 리뷰가 아니라 하나의 혁명을 만나게 됩니다. 전면 그릴을 보자마자 바로 느껴집니다. 이건 일반 차량이 아니라 전투를 위해 설계된 무기 같은 느낌입니다. 거대한 매트 밀리터리 그린 컬러, 그리고 중무장한 것처럼 단단하게 다져진 front face. 에이치에이엔더블유에이치에이라는 이름이 전면에 박혀있고 하단에는 K nine 썬더가 강렬하게 자리 잡고 있죠. 이건 그냥 상징이 아닙니다. 기술력, 전투력, 신뢰성, 대한민국 군수 산업의 상징이 그대로 트럭에 이식된 겁니다. 군용 자주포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 바로 K nine 자주포, 세계 각국 군대에서 채택한 그 무기체계의 철학이 이제 민간 차량으로 내려온 겁니다. 그래서 단순한 외관뿐 아니라 차량 전체의 설계 마인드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도심 주행, 물론 가능하죠. 하지만 이 차는 오프로드, 전장 같은 환경에서 진가를 발휘합니다. 차체 크기를 한번 보세요. 기존 픽업트럭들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전장 오 점 칠 미터, 전폭은 거의 이 미터를 넘기고 높이는 탱크처럼 올라가 있습니다. 하부 clearance는 군용 차량처럼 설정되어 있어서 웬만한 바위, 진흙, 물길 전혀 상관없습니다. 바퀴는 무엇보다 인상적입니다. 이십이 인치 밀리터리 그레이드 휠에 강화된 머드 타이어, 바람 빠져도 몇 킬로는 더 달릴 수 있는 run-flat 구조, 그리고 실내, 이건 또 다른 세계입니다. 외관은 거칠지만 내부는 완전히 하이테크. 조종석을 연상시키는 계기판, 에이치유디, head-up display, 그리고 한화가 개발한 군사용 터치 인터페이스가 민간 버전으로 적용됐습니다. 운전석은 완전히 조종석 느낌이고 전체 인테리어는 블랙 탄소섬유와 전술용 패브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건 이 차가 럭셔리함도 동시에 담았다는 거죠. 뒷좌석은 리무진급 legroom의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까지 전쟁터에서 돌아온 전사에게 주는 보상 같은 느낌이랄까요. Powertrain도 그냥 넘어갈 수 없습니다. 브이에잇 twin-turbo 디젤 엔진, 육 점 이 리터, 최고 출력은 오백오십 마력 이상, 토크는 무려 천 뉴턴미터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이 수치는 단순히 숫자가 아닙니다. 실제 군용 차량 수준의 견인력, 돌파력, 가속력까지 가능하게 하는 기술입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는 약 오 점 오 초, 픽업트럭으로는 미친 수치죠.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어떤 환경에서도 밀리지 않는 토크 밸런스, 산악지형, 진흙밭, 사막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active air suspension 시스템, 운전자가 지형에 따라 차고를 조절할 수 있고 주행 모드에 따라 자동 조절도 됩니다. 도심에서는 편안하게, 오프로드에서는 높이고 강하게. 브레이크 시스템은 브렘보 고성능 브레이크 장착, 그리고 당연히 사륜구동 시스템은 기본이며 differential lock 기능도 탑재. 전자식 traction control은 밀리터리 시스템에서 파생된 기술이라 일반 픽업트럭보다 훨씬 민첩하고 정확합니다. 여기에 전기 기술까지 적용됐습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 탑재로 저속 주행 시에는 전기로, 고속 주행이나 돌파력이 필요할 때는 디젤과 병행. 연비도 잡고 파워도 챙긴 겁니다. 또한 이 차량에는 외부 전원 공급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캠핑, 공사 현장, 긴급 구조 등 어떤 상황에서도 전기를 공급할 수 있는 mobility power bank 역할도 수행합니다. 보안 시스템은 또 다른 클래스입니다. 한화의 군용 보안 기술을 기반으로 한 blind zone 감지, 레이더 기반 위협 탐지, 그리고 차량 주변 삼백육십 도 열화상 카메라까지 야간에 침입자나 동물까지 감지할 수 있습니다. 도난 방지, 그냥 알람이 울리는 정도가 아니라 위성 연동 자동 잠금 시스템까지, 심지어 이엠피, 전자기 펄스, 방어 시스템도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이건 영화가 아니라 현실입니다. 이 차의 활용도는 단순 레저용이 아닙니다. 재난 대응, 군수 물류, 탐사 작업, 특수 촬영, 구조 임무 등 다목적 플랫폼으로 설계됐습니다. 그래서 한화에서는 이 차량을 단순한 픽업이 아니라 모듈형 임무 차량, mission modular vehicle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후방 적재함을 캠핑 모듈, 의료 모듈, 드론 컨트롤 모듈 등으로 바꿔 장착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트럭이 아니라 상황에 맞춰 진화하는 미래형 이동 플랫폼인 겁니다. 자율주행 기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레벨 삼 자율주행 시스템 탑재, 고속도로에서의 cruising, 차선 변경, 정차 및 재출발까지 완전 자동화, 차세대 리더 센서가 장착되어 있고 한화 자체의 에이아이 시스템이 지속적으로 학습합니다. 장거리 주행 시 운전 피로는 거의 영. 전장에서 돌아온 전사에게 운전까지 맡길 필요 없다는 컨셉 그대로입니다. 이 차의 존재만으로도 대한민국 자동차 산업의 패러다임이 얼마나 진화했는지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현대, 기아가 전기차로 세계를 놀라게 했다면 한화는 군수 기반의 모빌리티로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사실 한화가 이런 민간 픽업트럭을 만든다는 것 자체가 놀라운 일입니다. 방산 기업이 만든 민간 차량, 그 자체로 역사적인 전환점이죠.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기본형은 약 일억 이천만 원부터 시작하고 풀옵션은 약 일억 팔천까지 갑니다. 비싸다고요? 이 차량이 제공하는 기능, 성능, 기술력을 고려하면 오히려 가성비입니다.
비교할 수 있는 경쟁 차종이 거의 없으니까요. 포드 랩터, 지엠씨 시에라, 램 티알엑스. 이 차 앞에서는 디자인부터 성능까지 모두 옛날 이야기처럼 느껴집니다. 실제로 미국, 유럽, 중동 시장에서도 이 K nine 썬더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입니다. 군용 기반 픽업이라는 독보적인 아이덴티티 덕분에 자동차 팬들뿐 아니라 탐험가, 기업, 정부기관까지도 이 차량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에이이와 호주에서는 이미 사전 예약이 마감될 정도라고 하니 한화의 글로벌 전략은 이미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한화 K nine 썬더는 단순한 픽업트럭이 아닙니다. 한화의 전투 유닛이자 하이테크 기계이며 미래형 모빌리티 플랫폼입니다. 자동차가 어디까지 진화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이자 대한민국 기술력의 최전선. 진정한 전장의 디엔에이를 가진 픽업, 바로 이 녀석입니다. 지금까지 스카웃 오토모빌이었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한화 K nine 썬더를 직접 몰아보는 오프로드 테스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이건 진짜 시작일 뿐입니다. 전설은 이제부터니까요. 감사합니다. 완료된 이천오백 단어 스크립트입니다. 원하시면 영어 버전, 쇼츠용 요약, voice-over 스크립트 등도 제작해드릴게요.